오늘부터 담임 목사님께서 휴가를 떠나십니다. 담임 목사님의 휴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사기는 사사기 1장 17절부터 21절 말씀인데요. 사사기는 굉장히 재미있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그에 반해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사기는 사도행전과 굉장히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는 책입니다. 먼저 사사기의 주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점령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의 주제는 제자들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그렇게 사사기의 공간적인 배경은 이방인이 살고 있는 가나안을 점령하는 것을 보여주고, 또 사도행전의 배경은 이방인들이 사는 세상이 됩니다. 사사기에서 점령해야 할 대상은 이방인들이고, 사도행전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대상은 또 이방인이기도 합니다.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뢰해야 할 대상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신뢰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에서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을 의지하면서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 약속을 믿으며 나아갈 때 장애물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사기에서 장애물이 되는 것은 이방 민족들이고 또 그들과 치러야 하는 전쟁이 됩니다. 사도행전에서 장애물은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방인 유대인들이 되기도 합니다. 사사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 땅을 점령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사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어떤 복을 받으며 살아가는지를 이방 민족들에게 보여주는 것. 그래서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보여주어야 하는 모습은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사기와 사도행전의 분명한 차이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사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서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을 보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가지고 사사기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공을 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고 또 실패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무엇을 의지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사사기의 처음과 끝을 비교해서 보면 또 여기서 재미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사기의 처음과 마지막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달라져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변화되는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변화되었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사사기 1장 1절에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라는 장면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에 반해 사사기 21장 25절 가장 마지막 절에서는 이렇게 사사기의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작할 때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물어보는 것은 허락을 구하는 것으로, 즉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까지는 아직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즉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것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마주치게 된 우상 숭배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방 민족들을 쫓아냈어야 했는데 그 일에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그 지역에 있는 우상들을 접하고 우상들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저 우상들을 감동시키면 내 삶이 조금 더 나아지겠구나, 더 많은 농작물을 거둘 수 있겠구나, 더 많은 자녀를 낳아서 우리의 노동력과 군사력이 더욱더 풍성해지겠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 것이고, 이 생각이 더 나아가서 나에게는 하나님보다 저 우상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마지막에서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나 그때나 이스라엘의 왕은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때 왕이 없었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다가 우상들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고 합니다. 그 모든 우상들을 다 버려두고 결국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생각이 사사기의 전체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사사기가 가지고 있는 별명은 실패의 책이라는 별명입니다. 또 어둠의 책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사기에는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그 명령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고 이스라엘은 고통스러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사사를 통해서 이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평화의 시기가 돌아오게 되고 또 그 평화의 시기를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망각하게 됩니다. 이런 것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6번 반복하면서 결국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결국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장애물이 있을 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을 겪을 때, 문제를 겪을 때, 우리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구나, 견뎌낼 수 없겠구나 라고 생각될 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 속의 인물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성경에 수많은 실패와 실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실수와 실패를 기록한 이유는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면서 반복하지 말라는 것도 이유가 되지만 결국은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 많은 실수와 실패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요구하는 여호수아에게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여호수아가 죽고 그와 함께했던 모든 세대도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땅에 새로운 세대가 정착해야 하는 시기가 된 것입니다. 새로운 땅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땅에 있는 이방 민족들을 모두 몰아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을까요? 이방 민족을 몰아내면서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도 다 제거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을 민수기 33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게 들어가게 되면 그 땅의 원주민을 모두 몰아내고 우상을 제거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상을 제거하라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원주민을 몰아내지 못하면 그들이 이스라엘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이 명령에 순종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전쟁을 시작할 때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또 전쟁이 반복될수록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모습과 패배하는 모습을 동시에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오늘 본문의 말씀 전까지는 계속해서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사기 1장 1절에서 보듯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자신들의 전쟁에 개입시켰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으로 전쟁을 시작하고 또 모든 전쟁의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도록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1장 1절에서는 하나님께 여쭈어서 전쟁을 시작하고 사사기 1장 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사기 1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응답하셨고 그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승리하지 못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17절부터 19절을 보면 이방인들을 쫓아내지 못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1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가 가나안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점령한 지역들은 이러이러한 곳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께서 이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데 완전한 승리를 거둔 것은 아닙니다. 승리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골짜기의 주민들에게는 철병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골짜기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패배의 원인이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인가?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게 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1장 20절에선 유다 지파가 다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낙 자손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그들은 거인 같고 우리는 메뚜기와도 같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자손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는 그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볼 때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전쟁에서 졌다는, 실패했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에서 패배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1장 21절부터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실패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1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한 승리를 거두지 못했고 또 예루살렘에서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함께 거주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었다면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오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까지 올 수도 없었을 것이고 가나안에 들어와서도 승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리고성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을까요? 7일 동안 성 주변을 도니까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이 이해가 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에 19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철병거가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철병거는 획기적인 무기였습니다. 사사기는 청동기 시대에서 철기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시대였습니다. 철제 무기가 이스라엘에게는 없었는데 그랬던 이스라엘에게 철병거는 굉장히 위협적이고 두려운 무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철병거 때문이고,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철병거가 주는 두려움 때문에 승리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던 그 시선이 철병거를 보는 순간 하나님에게서 떨어져서 두려움으로 바뀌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마음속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민족을 쫓아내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상을 제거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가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쫓아내지 못한 이방 민족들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시게 됩니다. 또한 이방 민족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있던 시선이 이방 민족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에게도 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었을 때는 저주와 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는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도 철병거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철병거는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들입니다. 확장시켜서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떼어놓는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겪는 세상의 유혹이 되기도 하고, 또는 하나님보다 이것이 더 필요하겠구나, 나에게 하나님보다 이것이 더 소중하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모든 것이 철병거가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1장 1절을 시작할 때 여호와께 여쭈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일상에 계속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기 위한 방법과 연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여쭈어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개입하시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두려움과 유혹들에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어떤 것이든 여쭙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응답하시고 또 그 일을 약속하시고 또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했던 그 시간들을 떠오르게 하시고 그 어려움들을 어떻게 이겨내고 견뎌내는지를, 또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게 하셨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차지하시는 비중이 더욱더 늘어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더욱더 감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시작할 땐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만을 바라보던 이들의 눈에 철병거가 보이기 시작했고 이들은 더 이상 승리할 수 없게 되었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비슷합니다. 두려움과 유혹에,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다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여쭙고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여전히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 눈에는 철병거도 보이고 또 우리에게 어떤 달콤함을 주는 것들도 보입니다. 그러한 유혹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보다 그것들이 더 소중하고 가치 있어 보여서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따르는 경우도 종종 생깁니다. 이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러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계속해서 여쭙고 또 교제하면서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닫게 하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께서 휴가를 떠나셨습니다. 그 재충전의 시간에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들, 또 깨닫게 하시는 것들 잘 알게 하시고 또 건강에도 회복이 있게 하셔서 더 돌아오셨을 때 우리 성도님들과 또 목회하는 것에 더욱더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기도 제목이 주님께 응답되고 또 응답되었을 때 더 큰 감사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을 가든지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봐 주셔서 안전과 건강과 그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심을 믿고 의지하며 살게 하실 줄 믿으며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